야곱은 무엇을 사모했냐면 형이 잘 나가는 걸 사모하지 않아. 이야, 나도 우리 형같이 저렇게 사냥을 잘했으면 좋겠다. 돈 잘 버는 거, 진급하고 잘 되는 거, 그거에 부러워하지 않았어요. 그거를 보고 나의 자존감에 타격을 받지 않았어요. 우리는 많이 그러거든요. 남들이 잘 나가는 걸 보면 와, 박수를 쳐줘야 되는데 잘 나가는 걸 보고 나는 오메 기죽어. 형이 너무나도 공부를 잘하면 둘째는 오메 기죽어. 이러면서 자기를 비하해요. 나는 형보다 못한 사람이야. 나는 안 돼. 나는 미련해. 나는 멍청해. 나는 아무도 나를 좋아하지 않을 거야. 이렇게 나가거든요. 여러분, 거기에 우리가 집중해서는 안 돼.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까? 어떻게 하면 그 아브라함부터 내려온 그 영적인 유업을 내가 받을 수 있을까? 여러분, 오직 이 야곱은요, 그 생각밖에 안 했어요. 형이 무엇을 잡아오든지 말든지, 사람에게 유명해지든지 말든지 그거에 관심이 없었어요. 무엇을 어떻게 하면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축복, 이삭 아버지의 축복, 그 축복이 내 축복이 될까? 그러나 현실은 안 돼. 그 축복이 누구에게 가게 돼 있어요? 에서에게. 왜냐하면 장자에게 그 아버지의 모든 재산의 그 반 이상이, 반이 아니죠. 거의가 다 장자한테 가는 거예요. 그리고 재산뿐만 아니라 그 영적인 축복. 재산은 상관이 없어. 그러나 나 그 영적인 축복을 나는 포기할 수 없어요. 이게 바로 야곱의 마음이었어요.